나이에 비해서는 참 잘하네요. 이런 말 들어본 적 있나요? 아니면 이런 건 어때요? 우와, 네가 저녁을 차렸어. 먹을 만하다니 놀라운데. 분명 겉보기엔 칭찬이죠. 하지만 왜 이런 말을 들으면 기분이 찝찝할까요? 마치 가시 박힌 철조망으로 머리를 쓰다듬는 기분이랄까요? 당신은 칭찬을 받았습니다. 뇌는 잘했다, 멋지다 같은 긍정적인 단어를 포착하죠. 머릿속의 사회화 프로그램은 소리칩니다. 웃으면서 감사하다고 말해. 하지만 직감은 속삭입니다. 뭔가 이상해. 인지 부조화가 생기는 순간이죠. 분명 칭찬을 받았는데 어째서인지 자존감은 오히려 떨어집니다. 사실은 교묘하게 포장된 비난이나 굴욕인데도 감사해야 할 것 같은 의무감을 느끼게 되죠. 이것이 바로 칭찬의 다크 심리학입니다. 칭찬이 선물이 아닌 무기가 되는 세상이죠. 독이 든 칭찬, 즉 뼈 있는 칭찬, backhanded compliment 이란 무엇일까요? 겉보기엔 칭찬처럼 들리지만 그 안에 숨겨진 모욕, 비판 혹은 무시를 담고 있는 말입니다. 그 목적은 당신의 기를 살려주는 것이 아니라 불안정하게 만들고 자신감을 깎아내려 통제하려는 것입니다. 이것은 수동적 공격의 한 형태입니다. 공격자는 정면 충돌을 원치 않기 때문에 자신의 공격성을 칭찬이라는 사회적 규범 뒤에 숨깁니다. 이렇게 하면 상처를 입히고도 만약 당신이 발끈하면 천사 같은 얼굴로 이렇게 말할 수 있죠. 왜 그래? 난 그냥 칭찬한 건데. 네가 너무 예민한 거 아니야? 순식간에 당신은 피해자가 아니라 감사할 줄 모르는 예민한 사람이 되어버립니다. 완벽한 심리 조종이죠. 그렇다면 사람들은 왜 이런 짓을 하는 걸까요? 첫째, 우위를 점하기 위해서입니다. 칭찬의 탈을 쓰고 당신을 깎아내리면서 상대방은 스스로를 더 높은 위치에 둡니다. 이제야 옷을 좀 스타일리시하게 입네 라는 말은 이전에 당신은 끔찍했다는 뜻을 내포하죠. 그리고 그 말을 하는 자신이 바로 스타일의 심판관이라는 의미이기도 합니다. 당신을 자기 수준으로 끌어올리는 게 아니라 자신이 정한 기준에 당신이 겨우 도달했음을 확인시켜주는 겁니다. 둘째, 질투와 불안감 때문입니다. 당신의 성공을 받아들이지 못하는 사람들은 종종 이런 칭찬으로 균형을 맞추려 합니다. 승진 축하해. 다른 지원자가 없어서 운이 좋았나 보네. 진심으로 기뻐해 줄 수 없으니 쓴맛을 한 스푼 더해 당신의 성공이 별것 아닌 것처럼 만들어버리는 거죠. 셋째, 심리 조종과 통제입니다. 이것은 negging nagging의 전형적인 수법입니다. 원래 픽업 아티스트들이 쓰던 기술이 일상 대화에 스며든 것이죠. 먼저 뼈 있는 칭찬으로 상대의 자존감을 살짝 떨어뜨립니다. 그 다음 심리 조종자는 인정을 베풀어 감정의 롤러코스터를 만듭니다. 피해자는 조종자의 인정을 갈구하게 되고 그에게 의존하게 되죠.
똑똑한 척만 안 하면 참 귀여운데. 넷째, 고정관념을 유지하기 위함입니다. 여자치고는 기계를 잘 다루네. 이 칭찬은 특정 개인을 칭찬하는 것 같지만 실은 여자는 대체로 기계를 못 다룬다는 해로운 고정관념을 강화하는 말입니다. 당신은 평범한 사람이 아니라 기분 좋은 예외가 되는 것이죠. 자, 이제 독이 든 칭찬의 다섯 가지 유형과 그 간파법을 알아보겠습니다. 유형 일. 비교형 칭찬, The Backhanded Compliment. 공식. 넌보다 훨씬 더 잘해. 예시. 오늘 보고서가 지난번 것보다 훨씬 이해하기 쉽네. 숨은 뜻. 네, 지난 보고서들은 끔찍했어. 목표. 당신의 과거 단점을 들춰내 현재의 성과를 깎아내리는 것입니다. 당신의 성장이 아닌 과거의 실수를 바로잡은 것뿐이라고 말하는 거죠. 유형 이. 놀람형 칭찬, The Surprise Attack. 공식. 우와, 네가 했다고? 네가 해낼 줄은 몰랐는데. 예시. 네가 직접 수도꼭지를 고쳤다고? 너한테 그런 재주가 있을 줄은 몰랐네. 숨은 뜻. 난 항상 널 무능력하다고 생각했어. 목표. 당신에 대한 자신의 낮은 기대치를 드러내는 것입니다. 당신의 능력을 얕잡아 봤는데 그걸 뛰어넘었다는 사실을 칭찬이랍시고 하는 거죠. 유형 삼. 단서 조항형 칭찬, The Poison Chalice. 공식. 하지만. 예시. 발표 정말 훌륭했어. 듣는 사람이 별로 없어서 아쉬웠지만. 숨은 뜻. 내 성공은 상황이 안 좋았기 때문에 별 의미 없어. 목표. 부정적인 맥락을 덧붙여 당신의 성취를 평가절하하는 것입니다. 잘하긴 했는데 진짜 성공은 아니니 착각하지 마 라고 말하는 셈이죠. 유형 사. 숨은 의도형 칭찬, The Trojan Horse. 공식. 넌 정말 잘해. 그러니 해줘. 예시. 엑셀은 네가 천재야. 너보다 잘하는 사람 없어. 저기, 혹시 이것 좀 봐줄 수 있을까? 숨은 뜻. 내게 뭔가 부탁할 게 있어서 아부하는 중이야. 목표. 아첨을 윤활유 삼아 부탁을 밀어넣는 것입니다. 이런 칭찬은 당신에게 빚진 감정을 만들어내죠. 칭찬을 받은 뒤에 거절하기는 어색하니까요. 유형 사. 고정관념형 칭찬, The Stereotype Box. 공식. 넌 치고는 을 가졌네. 예시. 마른 체격치고는 놀라울 정도로 힘이 세네. 숨은 뜻. 네가 속한 집단 마른 사람들은 보통 약하지만 넌 예외야. 목표. 당신을 고정관념의 틀에 가두는 것입니다.
당신 개인의 특성이 아니라 당신이 속한 집단에 대한 부정적 편견에 부합하지 않는다는 이유로 칭찬받는 것이죠. 그렇다면 이런 독이 든 칭찬에 어떻게 대응해야 할까요? 당황하거나 변명하고 싶은 게 당신의 첫 반응일 겁니다. 멈추세요. 조종자의 게임에 놀아나면 안 됩니다. 여기 사 단계 방어술이 있습니다. 일 단계. 멈추고 분석하기. 즉시 대답하지 마세요. 숨을 한번 고르세요. 스스로에게 물어보세요. 지금 내 기분이 어때? 기쁨인가? 아니면 불쾌함인가? 만약 후자라면 독이 든 칭찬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어떤 유형인지 분류해보면 상황이 명확해지고 감정적인 동요를 줄일 수 있습니다. 이 단계. 전략 선택하기. 상황과 상대방과의 관계에 따라 몇 가지 대응 전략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 전략 일. 독은 무시하기. 칭찬의 긍정적인 부분만 받아들이고 독이 든 한 스푼은 완전히 무시하세요. 상대. 오늘 보고서가 지난번 것보다 훨씬 이해하기 쉽네. 당신. 고마워. 이해하기 쉽게 잘 써진 것 같아서 기쁘네. 상대. 드레스 정말 예쁘다. 엄청 비쌌겠는데. 당신. 고마워. 나도 마음에 들어. 이 방법은 상대방을 무장해제시킵니다. 당신이 게임에 참여하지 않고 상처받았다는 사실을 보여주지 않기 때문이죠. 전략 D. 되묻기. 이것은 조종자가 스스로 속내를 드러내게 만드는 강력한 기술입니다. 공격이 아니라 그저 설명을 요구하는 것이죠. 상대. 네가 직접 수도꼭지를 고쳤다고. 너한테 그런 재주가 있을 줄은 몰랐네. 당신. 차분하고 궁금하다는 듯. 무슨 뜻이야? 혹은 왜 그렇게 생각했는데? 조종자는 난처한 상황에 빠집니다. 자신의 낮은 기대치를 인정하거나 말을 얼버무리며 물러서야 하죠. 어느 쪽이든 공격은 막아냈습니다. 전략 삼. 정면으로 맞서기. 용감한 자들을 위해. 이 방법은 상대방이 상습적으로 그럴 때, 그리고 당신이 명확한 경계를 설정하고 싶을 때 적합합니다. 상대. 똑똑한 척만 안 하면 참 귀여운데. 당신. 귀엽다고 해주는 건 좋은데 내 지성을 깎아내리는 건 싫어. 앞으론 그런 말 안 했으면 좋겠어. 상대. 여자치고는 운전 잘하네. 당신. 고마워. 내 운전 실력은 성별과 상관없어. 순간적인 갈등이 생길 수는 있지만 장기적으로는 상대방이 당신의 경계를 존중하게 만들 것입니다. 삼 단계. 변명하지 않기. 가장 큰 실수는 방어하거나 변명하는 것입니다.
네, 제 지난 보고서가 별로였던 건 그 순간 당신은 지는 겁니다. 어떤 변명이든 조종자의 말이 옳았음을 인정하는 꼴이 됩니다. 당신의 임무는 공격을 막아내는 것이지 설명하는 것이 아닙니다. 사 단계. 당신의 직감을 믿기. 어떤 칭찬이 당신을 기분 나쁘게 했다면 그건 당신의 문제가 아닙니다. 당신이 너무 예민해서가 아니에요. 그것은 조종자가 비겁한 수를 쓰고 있다는 신호입니다. 당신의 감정을 믿으세요. 그것이 당신의 가장 뛰어난 거짓말 탐지기입니다. 세상은 흑과 백으로 나뉘지 않습니다. 칭찬도 마찬가지죠. 진심 어린 칭찬은 영감과 힘을 주는 선물입니다. 비교나 단서 조항 없이 당신의 행동이나 자질 그 자체에 초점을 맞추죠. 이 프로젝트에 정말 엄청난 노력을 쏟았네요. 는 지지입니다. 드디어 뭐 하나 제대로 했네. 는 공격입니다. 이 두 가지를 구별하는 법을 배우는 것은 의심 많은 편집증 환자가 되라는 뜻이 아닙니다. 감성지능을 개발하고 당신의 내면을 보호하는 일이죠. 당신의 자존감은 불안정한 사람들이 던지는 독이 든 선물에 좌우되어서는 안 됩니다. 다음에 뭔가 이상한 칭찬을 듣게 되면 잠시 멈추세요. 분석하세요. 그리고 당신의 존엄성을 지킬 수 있는 대답을 선택하세요. 진정한 칭찬은 당신을 움츠러들게 하는 것이 아니라 날개를 펴게 만들어야 하니까요. 이 점을 기억하세요.